안녕하세요. 국민이주 이유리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미국 부동산 투자에 관련된 내용을 드릴 텐데요. 저는 미국 부동산 투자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주권자일 때와 한국인 신분에서 미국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 받으시는 세금, 세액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영주권자로 미국 부동산을 구매하시고 보유하시면 한국인 신분에서 사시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하세요. 일반적으로 한국인 신분에서 미국 부동산을 사시면 미국에도 세금을 내셔야 되고요. 반드시 한국으로 들어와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한국 국세청에도 세금을 내셔야 돼요. 한국인 신분에서 미국 부동산을 사실 때 고려하셔야 되는 거를 크게는 네다섯 가지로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이슈는 미국 부동산을 이제 취득하실 때 영주권자 신분이 아니면 미국 은행에서 대출 받으실 수 있는 금리, 우리가 맨 처음에 계약금 내야 되는 비율이 있는데요. 그게 영주권자 신분보다 높아요. 예를 들어서 금리 자체도 일 퍼센트 이상 높고요. 맨 처음에 우리 넣어야 되는 down payment는 미국 시민권자는 삼 점 오 정도면 되지만 아직 외국인 신분이게 되면 삼십에서 오십 정도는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한국인 신분에서 미국 부동산을 사실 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미국에서는 외국인 신분에서 부동산을 사더라도 세금을 매겨요. 우리나라의 국세청에 해당하는 아이알에스라는 곳이 있는데요. 부동산을 살 때 그때도 이제 세금을 매기지만 미국 부동산 사시고 임대를 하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임대소득할 때 발생한 거에서 삼십 퍼센트를 원천 징수해서 가져가요. 그리고 양도할 때도 십오 퍼센트를 원천 징수해서 가져가신다고 보면 돼요. 다음으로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요. 한국인 신분에서 미국 부동산을 사실 때는 외국환 거래법상 신고 보고 의무가 있어요. 한국에서는 돈을 내보내려고 할 때 목적에 맞게끔 돈을 내보내셔야 돼요. 연간 오만 불까지는 세무서를 거치지 않고 내보내지만 그 이상을 금액을 보낼 때는 목적에 맞게끔 내셔야 되고, 미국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 저희가 적용받는 법이 외국환 거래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외국환 거래법에 따라서 내보내실 돈의 자금을 소명하셔야 되고, 미국 부동산 사시는 계약서라던가 관련 계좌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보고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돈을 내보내고 이 돈은 반드시 한국으로 들어와야 되는 돈이라서 사후 관리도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으로 한국 국세청에도 내가 미국에 집이 있어요. 이 관련 신고해 주셔야 돼요. 아까 우리 해외 부동산 임대소득 말씀드렸잖아요. 다음 연도 종합소득세 할 때 신고하셔야 돼요. 보통 오월에 신고하시는 그때 미국 부동산 임대소득, 미국 부동산에 대해서도 신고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해외 부동산의 임대소득은 다른 소득, 종합소득이랑 합산해서 부과하고 신고 납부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해외 보유주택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목적상 주택수에는 포함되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미국 세법상 신고 납부 의무예요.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에 투자를 하셨단 말이에요. 미국의 이제 양도세 그리고 보유세 이런 것들을 외국인 신분에서 내주셔야 되고 아이알에스 미국 국세청에도 연락이 갑니다. 요거는 저희가 영주권자가 아닌 신분에서 집을 사셨을 때고요. 영주권자 신분에서 집을 사시고 미국에서 거주하고 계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복잡한 과정 중에서 생각하시는 건 미국 세법이에요. 미국에 내셔야 되는 세법 관리만 하시면 되십니다. 이 관련해서 저희 국민이주에서 영주권과 미국 부동산 투자에 관련된 세미나를 팔월 칠일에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약하시고 그날 오시면 이민법과 부동산 관련된 내용 함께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